학부모님들, 아이들 학교 간 다음에도 불안하시죠? 그래서 준비된 교육감 정진후가 여러분께 약속드리는 학생 중심 교육 세 번째는 학부모 안심 정책입니다. 안전한 학교, 아름다운 환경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자유롭게 상상력을 발휘하고 그리고 창조력을 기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미세먼지 없는 교실을 만들겠습니다. 석면교실을 제로로 만들겠습니다. 아울러서 건물의 내진 시설을 보완하겠습니다. 환경뿐만 아니라 먹거리도 매우 중요합니다. GMO 없는 친환경 맞춤 급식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의 건강을 살피겠습니다. 학생 체격에 맞지 않는 의자와 책상 바꿔야 하지 않겠습니까? 부모님들이 학교 다니실 때 사용했던 책상과 의자를 우리 아이들이 그대로 사용하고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성냥갑 같은 교실, 천편일률적인 학교 구조, 이건 역시 바꿔야 하지 않겠습니까? 운동장 한켠에 있는 철봉대와 평행봉, 아마 일제시대부터 똑같은 모양으로 운동장 한켠에 그렇게 자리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모든 시설물, 아이들의 요구에, 아이들의 놀이에 가장 적합하도록 바꾸겠습니다. 학생과 학부모가 상상력으로 설계해서 만들어내는 미래형 공간을 만들겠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 아이들이 자유롭게 뛰놀고 더 멋진 미래의 꿈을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된 교육감 정진후가 여러분께 약속드리는 세 번째 약속은 바로 학부모를 안심시킬 수 있는 교육 환경을 만들겠다는 것입니다.